아, 숙회 완전 살아있어. 싱싱해.
살아있네.
덥석덥석 집네 그냥.
저거 찝히면 엄청 아파요.
어우, 얘 오렌지색인 거 봐. 배때기가 이렇게 오렌지색이어야 되는데.
최홍만 씨 이거 잡을 수 있어요?
못 잡아요. 절대 못 잡아요.
애견남, 애견남,
애견남.
못 잡아요.
아, 꽃게 이런 거 못 잡으세요?
진짜 못 잡아요.
걔 무서워요?
진짜 못 잡아요.
아, 꽃게다! 꽃게다!
애견남이 애견남.
그러니까.
이게 움직이는 거 못 보는 사람이 있어.
저 유치한 거 하나만 여쭤봐도 돼요?
예, 말해봐요.
어떤 동물까지 이길 수 있어요?
야, 근데 궁금하다.
그러니까.
궁금하다.
저는 사자, 호랑이도 자신 있을 것 같아요.
아, 말도 안 돼.
예.
어?
그러니까 물리더라도 저도 때릴 것 같은데, 같이.
곰은 안 되겠지.
곰은 안 돼.
곰은 좀 무섭죠.
곰은 안 돼.
뭐 괜찮을 것 같은데요. 예.
그러면은 한 요만한 꽃게.
완전 애기 꽃게.
칠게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애기 꽃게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올라와.
칠게, 칠게.
아, 몰라, 진짜 그건 진짜 못 먹어요.
칠게 너무 맛있는데?